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 말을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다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떨며 옷을 벗어던지고 깃들을 고개에 매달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다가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기라 한데
가죽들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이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인 자를 죄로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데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크게 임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나에게 주어진 환경 조건들 때문에 우리는 어떤 때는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왜 그래야 되지? 오늘 예루살렘의 복음전도 사역을 오랜 시간 마치고 들어왔던 바울에게는 그가 평안한 시간이 아니라 또 대우받고 인정받는 시간이 아니라 그에게는 핍박이라고 하는 고난이 왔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왜 그래야 될까? 우리가 아마 전혀 그런 것들 이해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 나름대로 뭐가 있냐면 계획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는데 그 일을, 일이 내게 임했을 때 우리는 그 자체가 이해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왜 이렇게 고난이 있어야 되지? 왜 이렇게 문제가 생겨야 되지? 왜 그렇게 그것을 내가 감당해야 되지? 아, 우리 생각에는 아, 자기 가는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 또 더 멋진 일들, 더 멋있는 일들, 사람들에게 유용하게 쉽게 할 수 있는 일들. 아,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시고 마귀에게 아, 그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어디요? 성전 꼭대기에 올려다 놓고 뛰어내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높은 데서 뛰어내리면 거기서 내리면 천사들이 너를 받들 거 아니냐, 또 하나님 아들 아니냐. 그 소리가 맞아 틀려요? 틀린 거 아니에요. 맞아요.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고 네가 뛰어내리면 하나님께서 너를 죽게 하겠냐? 그리고 네가 뛰어내리면 많은 사람들이 너를 보고 뭐라 그러겠냐? 야, 진짜 하나님 하늘에서 온 하나님의 아들 아니냐? 인간이 아니지 않느냐? 라고 이야기할 거라는 것이죠. 인간적인 생각으로서는 아주 지당하고 합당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시험할 때는 언제나 그런 것 가지고 시험을 해요. 근데 하나님은 어떠시냐? 오늘 바울이 그렇게 복음전도 사역을 하고 들어왔고, 그 다음에 그가 복음전도 사역할 때 성령의 대단한 능력 가지고 어마어마한 일들 많았죠. 그 얘기를 들었던 초대교회에 있었던 예루살렘에 있던 많은 장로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감동도 받고, 와, 놀랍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대하게 역사하다니. 심지어 바울을 그렇게 괴롭히는 사람들을 향해 그가 기도 한 번만 했더니 그의 눈이 다 어두워지는 그런 역사도 있을 만큼. 그런데 오늘 그 예루살렘에서 어, 아무것도 행하지 않던 바울에게 이렇게 많은 핍박이 왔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여러분, 내가 믿음 안에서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갖되 분명히 핍박이 올 수 있고 고난이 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고난과 핍박 왜 어찌하여, 왜 그러냐? 그것 때문에 우리는 자꾸 우리의 신앙에 이렇게 question mark도 달고 또 그 시험 앞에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사람에게 고난이 있는 걸 보고 하나님이 즐기는 놀부 같은 사람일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즉 하나님의 사람에게 고난에는 당연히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이 준비한 게 있어요.
아멘.
무엇인가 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만드는, 오늘 이렇게 제가 이 성경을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와 있는 바울에게 왜 이런 고난이 오게 했을까? 그것은 모든 사람들의 눈이 누구에게 가도록? 바울에게 집중하도록. 사실 바울이 예루살렘에서는 그렇게 사람 눈에 띄는 존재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런 주로 나가서 이방전도 사역을 했지 예루살렘에서는 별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존재고, 사실 바울이 오늘 여기서 자기가 어떤 존재, 그 전에도 보면 내가 가말리엘 문에서 공부하고 내가 뭐하고 이런 것, 그런 걸 통해서 아 조금 바울에 대해서 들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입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요걸 끝나고 나서 바울은 또 삼 차 전도여행을 가면서 이제 그가 이제 그의 인생이 끝나는데, 마지막 예루살렘의 복음전도 사역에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이목이 집중되게끔, 어떻게 보면 세상 표현으로 말하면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이 다 집중되게끔 하는 어떤 요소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런 것들 그렇게 보지 않잖아요. 요즘 우리나라에 이렇게 보면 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관심이 탁 집중이 되니까 아주 요즘 대통령 지지율이 막 푹푹푹 올라간단 말이죠. 나라가 혼란스럽고 나라가 법대로 안 지켜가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사람들의 눈이 다 집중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그가 무슨 뭐 정치를 한다고 말을 했어요. 우리가 인, 그런 말 때까지 한마디도 안 했는데 누구는 대통령 돼서 무슨 일을 하겠다고 막 떠들어도 안 올라가는 판국인데 그 양반 가만히 있어도 왜 거기 집중이 되는 거예요. 전 제가 이거 보면서 아, 바울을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집중하게 하는 거예요. 왜? 그가 예루살렘에서 마지막 대복음을 전하는 그 예루살렘에 이런저런 사람이 많이 있어도 바울에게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무엇인가를 확실히 심어주기 위해서 그에게 뭐가 있었냐면 고난이 오비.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에서 모든 사람의 눈과 귀가 누구에게 가 있어요? 바울에게 오는 거예요. 이게 누구도 오냐면 나중에 그 아래 보면 제사장들까지도 전부 다 거기에 집중이 되는 거예요. 종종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하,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자는 시작부터 끝에까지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고 하시는 거예요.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아멘.
여러분, 모든 일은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고 그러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떠냐면 그, 그 모든 일이 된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 거의 없고 무슨 생각을 합니까? 이건 자기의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아, 내가 능력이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뭘 하지 않냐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의지하지 않는다는 자체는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할지 모르지만 그런 사람들은요, 기도를 안 해요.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언제 하는 거냐면 내가 정말 어렵고 힘들고 고난에 가 있고, 그래서 고난을 너희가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라. 문제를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라. 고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연단이 뭐예요? 점점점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요소가 된다는 거죠.
아멘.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여기 계신 분들 여러분 진짜 어, 나중에 저기 복부인 돼가지고 말이야 돈이 한 백억씩 있다면 이렇게 새벽기도 나올까? 뭔 생각만 하면 어디 가서 오늘 쇼핑을 할까? 어디 놀러 갈까? 아유, 코로나 때문에 가지도 못하니까 뭐 할까? 앉아가지고 거울 보면서 맨날 어디를 뜯어고칠까? 이 생각만 하고 앉았지. 그래서 여러분 이 생각, 아, 하나님 나에게 돈을 이렇게 안 준 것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인간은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환경이 조건이. 그런데 오늘 바울이 그런 환경 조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가 그렇게 해서 인간적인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아이들에게 부모가 막 야단칠 때 아이들은요, 엄마 아빠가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아요. 왜 그래야 되지? 근데 엄마 아빠가 앞으로 볼 때는 저러고 있으면 저거 될 놈이 뻔한 놈이야. 저렇게 되면 저거 제 인생 저거 그냥 세상 괴로라 말하고 그냥 비참한 패배자 인생이다. 그러니까 부모는 자꾸 자식에게 잔소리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이 땅의 인생의 삶 속에 그런 거죠. 오늘 바울이 예루살렘에 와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래서 이제 어, 그랬더니 바울이 이제 거기서 소리를 지르죠. 복음을 전하죠. 그런데 그 소리를 듣고 있던 성격에 괴팍했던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막 소리치고 막 옷을 벗어 던지고 저 바울을 죽여라 막, 막 소리치니까 또 이 사람은 군중심리예요. 막 사람들이 요동치니까 이제 백천부장이 어찌할 수 없으니까 바울을 쇠사슬로 결박을 시키고 무엇 때문이냐 좀 더 알기 위해서 매를 치라고 얘기합니다. 이 시대 때는요, 무슨 뭐 법이고 뭐고 없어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시대니까. 여러분, 그런 시대에 안 태어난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십시오. 어쨌든 간에 그런 모습이 되었을 때 바울이, 어, 바울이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로마 시민권을, 사실 로마 시민권을 제대로 써먹었을 때가 있대요.
그래서 로마 시민권, 그때 로마 시민권이요 정말 얻기 어려웠던 때죠. 왜냐하면 모든 나라가 로마를 통해서 그때 이제 이 중동 일대가 전체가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대한 로마였거든요. 그 다음에 군대 중에 로마 군대가 대단했거든요. 그래서 로마 시민권. 그 이스라엘도 로마의 식민지였는데 그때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우리나라도 옛날 외정시대 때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여기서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재필 박사 같은 사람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으면서 어때요? 서울에다가 뭘, 뭘 만들었어요? 신문도 만들고 한국신문이나 신문사도 만들고 독립문도 만들고 다 그런 거. 그 누구 힘으로 했냐면 그 로마 서울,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으니까 어떻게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하지 못한 거예요. 힘도 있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에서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몇 되지 않는데 오늘 이렇게 결박하니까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야, 니네는 로마 시민, 로마 시민을 이렇게 죄도 묻지 않고 결박할 수 있느냐? 그 얘기를 딱 들었던 그가 저로 달려가서 천부장에게 얘기하죠. 저 사람 진짜 로마 시민권 가지고 있다는데. 그러니까 천부장이 그 소리 듣고 깜짝 놀란 거예요. 와가지고 너 진짜 로마 시민권 있냐? 라고 물은 거죠. 나는 로마 시민권 돈 무지하게 많이 주고 샀는데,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아예 꿈도 못 꾸는 일이에요. 그래서 너는 어떻게 로마 시민권 얻었냐 그랬더니 나는 태어나면서도 로마 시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 아버지가 대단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아버지. 그 아버지 때에 돈도 많고 능력도 있고 재력가고 이랬던 거야. 그러니까 그 바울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할 수 있었고 많은 학문을 연구할 수 있었던 게 그 아버지가 굉장한 부유한 부자였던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다. 아마 로마 시민을 말로만 그렇게 하지 않고 아마 조사를 했겠죠. 누구누구. 그러니까 바로 유대인 안에서 로마 시민이 바울이 누구의 아들이고 누가 어떠고 이거 금방 조사하면 나오거든. 그러고 나니까 바울 천부장이 그로 인하여서 두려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바울이 하나님께서 아, 내가 예전에 그런 것이 왜 필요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때마다 일마다 바울이 그렇게 학문을 공부한 것도 비록 그가 다 버렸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가 학문 자체, 세상의 학문 자체를 버렸지만은 중요한 학문의 기본 틀은 하나도 버린 게 아니에요. 예전에 말했지만 다른 제자들보다 바울을 하나님이 귀, 귀하게 쓴 것은 뭐냐? 그가 배운 뭐 때문에? 학문, 지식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지식을 이용하느냐? 여러분, 지, 그 바울이 가지고 있는 머리에 학문적인 지식 세탕 거기에 복음을 딱 넣으니까 복음이 어떻게 돼요? 딱 정제돼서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그러니까 자꾸 이런 거죠. 어, 이 학문을 저도 이제 뭐 이게 나도 이 공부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원래가 엉덩이 붙이고 공부를 이렇게 막 열심히 잘해서 파고 이런 스타일. 내가 딱 저기 저기 그게 뭐야? 우리가 B형이잖아요. B형은 앉아있지를 못해. 항상 뛰어다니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이런 게 B형 스타일이에요. 거기다가 또 탁 뛰거든. 그러니까 주로 그리고 앉아있는 스타일도 못하고. 그런데 어, 제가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저는 뭐 맨 목사가 되니까 어, 사업할 때는 그렇게 공부 안 했거든. 근데 목사가 되니까 이거 안 할 수 없잖아. 그쵸? 맨날 어, 지금도 저는 많이 지금 학문적인 것들에 대한 것들을 많이 해요. 지금도. 왜냐하면 그게 뭐냐면 나에게 지적인 능력인 세상적인 학문적인 것들을 이렇게 예, 그것, 그것을 제가 이렇게 뭐 설교하면서 무슨 학문적인 얘기 별로 많이 하지는 않을 거야. 근데 그럼에도 그건 뭐냐면 내 머리 지적인 능력을 어때? 개발을 해놓는 거야. 개발을 하면 거기다가 뭘 집어넣으면 복음을 딱 집어넣으면 이게 아, 교인들이 성도들이 알아듣기 쉽게 그것을 어때요? 잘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거기서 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제가 여러분 설교하는데 어렵게 설교해요? 억지로 대답하는 것 같은데 아마 그렇게 어렵게 설교 안 할 거예요. 정말 성경이 복잡하고 어렵거든요. 이게 이 육적인 얘기가 아니라 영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사실 성경을 보면요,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옛날 설교집을 내가 써놓은 걸 보면요, 참 어렵게 설교했어요. 옛날 거는 모르니까. 근데 자꾸 머리를 개발을 해놓고 나니까 어때요? 그것이 이제 인문학이에요. 인문학에 대한 것들을 많이 책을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을 이해하기가 쉽게 그 틀이 만들어지니까 거기다가 뭘 집어넣으니까 복음을 집어넣으니까 그것도 또 어떻게 해요? 그래요. 붕어빵 기계는 항상 똑같은 붕어빵을 찍어내. 그래서 거기다 물감을 넣으면 빨간 붕어빵도 나오고 까만 붕어빵도 나오고 하얀 붕어빵도 나오고 붕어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렇게 만드는 게 학문이야. 그러니까 바울은 사실은 그런 학문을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그가 뭘 하느냐면 신학을 만든 거예요. 예수님이 신학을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신학이라는 자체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그 자체를 그냥 아, 내가 예수님이니까 내가 하나님이야 이렇게 말을 예수님은 했지만 그것을 논리적으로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되시는지를 그걸 구체적으로 설명한 게 신학입니다. 그러니까 신학의 기본적인 바탕이 되어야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 되시고 메시아 되심을 어떻게 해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학을 빼고는 어려워. 신학을 빼고는 잘못하면 맹목적이 돼요. 근데 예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건 신학을 만들어 놓고 한 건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신 건 십자가에 죽은 것밖에 없어요. 복음 전자로. 근데 그것을 누가 집대성했냐 해서 우리가 지금 예수를 이방인 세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이 학문적인 체계를 탁탁탁 만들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 되심을 정리해 놓은 사람이 누구냐? 그게 사도 바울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거를 베드로가 한 게 아니에요. 요한도 한 게 아니고 어떤 제자들이 한 게 아니에요. 그 전체를 누가 했냐면 바울이 합니다. 그래서 아하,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 그래서 이 환경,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 공부한 이유도 그가 또 이렇게 아, 로마 시민권을 가진 이유도, 오늘 여기서 핍박받는 이유도, 이제 그 다음 이십삼 장에 보면 이제는 그가 누구 앞에서 설교를 하게 하느냐면 보세요. 천부장의 보호 아래 제사장들 앞에서 그 아래 다 보면 저기 모든 사람들 모아놓고 대제사장 뭐 이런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뭐예요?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가 외지간한 죄인들을 굳이 로마에까지는 안 보내거든요. 그 로마 보낸다는 게 보통 중죄인도 아주 그냥 특별한 거 아니면 안 보내거든요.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 근데 나중에요, 바울이 어, 사, 천부장이 그래요. 너 그냥 또 죄가 없으니까 내보낼게. 그래도 아니야, 나는 <laughs> 바울 저 로마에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난 로마 가서 왕한테 난 심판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해서 가죠. 근데 그런 모든 조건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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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조건을 다 만들어요. 나중에 우리가 복음서 보면 왕 앞에 가서도요, 죄인인 주제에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부인을 받아들이고 아그리파 왕이 뭐라고 하잖아요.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고 그러냐? 이렇게까지. 그래서 그렇게 전했던 복음이 끝내는 로마가 삼백삼십삼 년, 그러니까 이때 지나서 얼마 안 후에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승인을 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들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의 역사를 쭉 보면 이런 거죠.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아우, 이거 이해가, 이해가 안 돼. 근데 이렇게 쭉 보면 이 뭐가 보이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섭리가 보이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제가, 저는 제가 이제 이런 과정을 이렇게 오래 보면서 성경 보고서 막 수맛이 하나님 만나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떤 일이든지 뭐가 보여? 하나님의 섭리가 보여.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는구나. 이렇게 해서 하시는구나. 이렇게 해서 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이 오늘 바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는데 어떤 때 내가 힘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문제가 있고, 여러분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의 과정을 그냥 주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적은요 언제나 이런 모습이야. 이렇게 스펙타클하고 서스펜스하고 막 그래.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뭐랄까 반전 드라마 같아요. 성경 보세요. 어떻게 그냥 순탄하게 착 된 게 없어요. 거의 다 반전 드라마야. 있을 수 없는 얘기, 말도 안 되는 얘기 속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반전 역사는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나기를 원하시고, 그렇죠? 하나님은 그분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의 복음을 나타나기 위해서 그냥 쉽게 쉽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지나가지 않고 언제나 이렇게 반전 드라마 같은 모습으로 세워간다는 것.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일이든지 여러분, 요즘 제가 여러분 복음에 대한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잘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준 자녀의 권세, 죄사함의 권세, 여러분 치유의 권세, 이런 것들, 어, 기도 응답의 권세, 자유해방의 권세, 이런 모든 것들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하루 살면서 매여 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 나에게 준 그 모든 복음에 주어진 능력을 뭐하고 살아? 사용하고 사는 거예요. 경험해 봐야 돼요. 오늘도 그것을 자꾸 경험하고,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그래 내가 하나님 되심을 먼저 나에게도 경험해야 되고, 그렇죠? 보여줘야 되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 보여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걸 자꾸 요구를 하십니다. 어떤 어려운 환경이 왔을 때, 아, 여기서 하나님께서 복음의 능력이 내게 있음을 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증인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라면, 그런데 내가 그 현상 가기가 어려워. 오늘 바울처럼 두렵고 떨려. 그래서 이 두렵고 떨릴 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기도 많이 한 거예요.
기도하니까 사람들은 주위에 예루살렘에 가면 핍박받는다는 사실을 그렇게 수없이 얘기해도 그는 어떻게 해요? 피하지 않고 그걸 어떻게 가? 뚫고 가는 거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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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바울이 오늘 하는 거 보면 그것을요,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섭리를 피해가는 거 아닙니다. 성경 보십시오. 너희가 마귀가 너에게 행하는 일들에 대해서 뭐하라? 피하라? 뭐하라고 해서 대적하라 그래.
대적하라. 아멘.
너 나 믿으면 너 내 자녀잖아. 내가 준 좋은 권세이잖아. 너 환경 조건 여건 속에서 내가 준 게 있잖아.
아멘.
그럼 내가 아, 하나님의 자녀야. 이게 뭐냐면 내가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그냥 그 뚫고 가려는 거예요.
아멘.
그게 그럼 뭐라고 그래서 성경에 내가 내 앞서 가서 내 앞에 길을 평탄케 하리라.
아멘.
내가 멀리서 보면 장애물이야. 그런데 내가 너 앞서가서 그 길을 뭐하게 하리라? 평탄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은 큰 장막처럼 보여. 그러니까 못 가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 다 못 가는 거야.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뭐예요? 내가 너 자녀고.
아멘.
사단이 네 막을 수 있는 거 죄 문제 다 해결했고, 그렇잖아?
아멘.
다 치유했고, 다 길 열렸고, 내가 내 기도 응답 들을 거고 응답할 거고.
아멘.
근데 내가 보여지기에 막혀져 있었어. 두려운 거죠. 그런데 오늘 주님은 그렇게 말하죠. 뚫고 가라. 오늘 바울이 그, 그래서 오늘 기도한다는 거는 요즘 계속 말씀, 그거 뚫고 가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어떤 문제든지 무섭고 두려워 떨려서 주저앉고 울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뚫고 가게 하옵소서. 오늘 바울 뚫고 갑니다.
아멘.
환경 조건이 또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행하셔. 오늘 사실 매를 맞을 줄 알았죠. 채찍에. 근데 어떻게 해요? 그 소리 한마디에 매 안 맞고 또 그가 또 그 다음에 내일 또 보면 복음 전하는 많은 지도자들 앞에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가 나에게는 여러분들에게는 귀한 겁니다.
아멘.
오늘 그 섭리를 놓치지 마십시오.
아멘.
오늘 내가 삶을 살면서 하나님 주신 그 놀라운 능력을 붙잡고 아멘. 내 환경이 어때도 여러분 환경 조건 무서워하지 마.
아멘.
그가 안 무서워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어.
아멘.
오늘도 예수 안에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은혜 감사하고 오늘 이 아침에 주신 말씀, 바울이 환경 조건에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거룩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따라갈 때 하나님은 그런 환경 조건 속에서 그 모든 것을 능히 이기는 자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귀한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모든 존재들은 우리를 해하려고 할지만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놀라운 섭리를 깨닫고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보고 느끼는 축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